아이고, 네, 선생님이 늦게 시작했네요. 네, 여러분 이제 이양민 선생님께서 이제 지금까지 국가란 무엇인가에서 정말 많은 지식을 전달을 해주셨고 다양한 활동을 했습니다. 자, 이제는 박형준 선생님과 함께 이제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당연히 여러분 이제 익숙해졌을 거예요. 완료로 표시 누르세요. 바로. 그리고 혹시라도 완료로 표시만 누르고 가만히 있는다면은 선생님은 바로 전화를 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당연히 기억하고 바로 교과서랑 필기도구 준비 기본이죠. 네, 그러면은 수업을 시작할 때 이 사진을 같이 보고 시작을 해볼까요? 네, 여러분 한번 이 왼쪽에 계신 되게 멋있으신데요. 네, 세종대왕님이십니다. 네, 이 세종대왕님이 한글도 만드셨고 과학기술에 있어서도 상당히 큰 영향력을 발휘를 하셨는데 되게 크게 화를 냈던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네, 왜 화를 내셨을까요? 네, 보시면은 이제 정창손이라는 사람이 이 지금껏 백성들이 문자를 모르고 교육을 받지 못해서 비루한 짓거리들을 해온 것이 아닙니다. 이런 사람의 천품은 교육으로 고쳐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화를 냈습니다. 이렇게 신하가 화를 냈습니다. 왜냐면 이제 한글을 만드는 것에 있어서 백성은 교육이 아니라 당연히 태어났을 때부터 천박한 성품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굳이 한글을 만들 필요 없습니다. 교육할 필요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세종대왕님이 크게 화를 내셨죠. 즉 나라를 이끌어가는 사람이 백성을 신분으로서 구분짓고 그리고 그 대우에 있어서도 큰 차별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그 사회가 바로 조선시대의 문제점이었죠. 하지만 현재는 우리 국가의 3요소에서 배웠듯이 주권이라는 것이 있었죠. 그래서 모든 국민은 이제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가 이제 헌법으로 이제 보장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물론 실질적으로는 아직까지 수많은 차별이 있는 게 사실이지만 조금 더 모두가 평등한 대우를 받아가기 위해 이제 노력하고 있는 게 바로 법적으로 보장이 되어가고 이렇게 변화되고 있는 게 아주 큰 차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이 두 가지 사진의 극명한 차이에서도 보듯이 신분제가 폐지가 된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되게 근본적인 질문이라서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옳지 않아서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뭐 답이 될 수 있겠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이야기와 관련해서 배움 목표를 한번 크게 적어보면서 시작을 해볼게요. 네, 교과서 80쪽을 펴주시고요. 80쪽에 이 두 가지 배움 목표를 적어주세요.
네, 시간상 선생님은 여러분들 일시정지하고 적으시고 영상 시간을 위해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수업 순서는 첫 번째, 사회정의의 의미, 그리고 두 번째, 사회제도와 사회정의, 그리고 세 번째는 과제 안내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이 세 가지 모두 다 끝까지 성실하게 따라와 주실 거라 믿고요. 네, 아까 신분제가 폐지된 이유는 무엇일까요?에 대한 대답으로 선생님은 신분제가 폐지된 이유는 누구나 정의로운 세상에서 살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고 싶어요. 이렇게 법적으로 조금 더 개정이 되고 있어요. 우리가 누구나 똑같은 인간적인 대우를 받기 위해서. 그래서 당연히 이렇게 대우받는 게 옳기 때문인데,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정의란 무엇일까요? 네, 첫 번째 배움 목표, 사회정의의 의미를 설명하기 위해서 우리는 일단 정의의 의미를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네, 사회정의란 교과서 80쪽으로 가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사회정의는 이제 사회정의에서 정의의 의미를 먼저 알아봐야겠죠. 정의는 이제 올바름과 공정함이라고 합니다. 네, 공정은 무엇인가요? 공정은 공평하고 올바른 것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올바른 것 하고 단순하면서도 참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정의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질문 하나만 해볼게요. 오직 나 혼자, 즉 개인의 힘만으로 세상을 정의롭게 또는 올바르게 바꿀 수 있을까요? 네, 한번 선생님 이 그림, 조선시대 그림을 보면은 이렇게 머리를 조아리고 있는 분이 이 그림으로 보면 조금 신분이 낮은 분이셨겠죠? 그러면 이분이 나 이 세상 정말 정말 더러운 것 같아. 못 참겠어. 올바르게 바꿔야겠어 하고 생각만 했을 때 이렇게 바꿀 수 있으셨을까요? 네, 당연히 아니었을 거예요. 왜냐면은 이렇게 인사를 받는 사람도 있죠. 이 사람은 당연히 인사 받는 게 좋을 것이고, 즉 사람마다 원하는 요구사항도 다르고, 그리고 현실적으로 내가 생각하는 것이 항상 옳은 것이 아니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개인의 힘만으로는 이 세상을 정의롭게 바꾸는 건 솔직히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구되는 게 바로 이 사회정의라는 것이에요. 사회정의가 왜 필요한지 교과서 80쪽에서 80쪽의 8번째에서 11번째 줄에 같이 이제 표시를 미리 해왔다면 알 수 있을 텐데, 이제 첫 번째로는 어떤 원칙은 올바르긴 하지만 때로는 공정하지 못할 때도 있다. 즉 교과서 속에 보면은 이렇게 같은 수행평가를 했을 때도 기여도에 따라 점수를 받는 건 당연하잖아요. 근데 이 원칙이 올바르다고 해도 근데 진짜로 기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과정에서 잠시 한번 수업에 빠져서 아파가지고 빠진 학생이 있어서 이 학생이 점수를 받지 못한다면은 충분히 기여를 했음에도 이런 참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기도 어려울 것이고 당연히 해결한다고 해도 완벽한 해결은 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학교 안에서도 그런 규정을 따로 만들어 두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올바른 원칙이라 해도 공정하지 못할 때도 있고, 그리고 방금 이야기했듯이 두 번째로는 많은 구성원으로 이루어진 사회에서는 각 개인들의 다양한 요구로 어쩔 수 없이 수많은 갈등이 생기는 건 당연합니다. 네, 선생님 담임을 하고 있지만 모든 구성원이 똑같은 의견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죠. 여러분들도 다 알고 있을 거야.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명확한 정의가 하나의 기준이 필요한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선생님 이야기한 거로 밑줄을 쳐도 되고 뭐 표시를 해도 되겠고 이거는 자유이긴 한데 어느 정도 중요하다는 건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계속 이야기하는 거에 있어서. 네, 그래서 사회정의 의미를 설명하는 게 우리의 배움 목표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회정의 의미를 이제 밑줄을 쳐보시길 바랍니다. 교과서 80쪽에 12번째에서 19번째 줄에 있고요. 첫 번째로는 사회정의란 다양한 사회적 갈등 속에서 올바름을 추구하면서도, 즉 정의를 추구하면서도 공정함에도 어긋나지 않는 원칙과 기준을 만들고 이를 적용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공정한 사회를 이루는데 필수적인 덕목으로서 특히 사회윤리를 통해 실현되어야 할 중요한 덕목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회윤리란 개인의 도덕성보다 사회구조, 제도 등의 개선을 통해 사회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윤리적 입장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조금 더 보충 설명을 할 수 있게 사회윤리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니부어라는 학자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고등학교 교과서에 선생님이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실제 수능에도 나오는 학자라고 해요. 그래서 교과서 80쪽에 빈 곳에 자유롭게 적어보시면은 우리가 사회윤리의 의미를 한번 깨닫고 사회정의가 어떻게 등장하게 되었는지 왜 중요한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니부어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개인이 아무리 도덕적으로 살려고 해도 그가 사는 사회의 도덕성이 바르지 않다면 개인의 노력은 소용이 없다. 사회의 구조가 잘못되었는데 당연히 개인에게만 올바르게 살아가라고 요구할 수 없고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 잘못된 사회적 관행이나 제도의 개선이라고 주장하는데요. 즉 사회 제도가 잘못되었다면은 개인이 노력을 해도 충분한 한계가 있는 것이 당연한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회 정의, 즉 사회가 올바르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당연히 개인 윤리보다는 사회 윤리를 통해 실현되어야 하는 것은 당연한 연결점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네. 이 사진을 보듯이 선생님 수업을 들었던 1학년 때 수업을 들었던 학생이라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이 아무리 개인적으로 누군가를 소외시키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면서도 하나의 사회, 즉 학급 안에서 같이 지내다 보면은 항상 도덕적으로 생활할 수 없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예를 통해서도 사회정의가 조금 더 확대 해석을 하게 된다면 왜 필요한지 충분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잠시 일시정지 하시고 여러분들은 이 니부어의 사회윤리를 한번 적어보시고 선생님은 영상 시간 때문에 바로 이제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교과서 80쪽에 이제 선생님이 미리 표시해둔 이제 사진 자료를 보았다면 이렇게 필기를 미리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색깔을 다르게 표시한 이유가 당연히 의미를 좀 구분짓기 위해서 분류를 시켜놓은 것이고, 이거는 뭐 개인적으로 자유롭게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니부어의 사회윤리도 이렇게 조그맣게 적어주시길 바랄게요. 네, 이제 바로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사회 정의의 의미를 알아보았기 때문에 첫 번째 배목표는 우리가 충분히 달성을 할 수 있어요. 그럼 두 번째 배목표인 사회를 정의롭게 변화시키기 위한 자신의 생각을 제시하기 위해서 우리 한번 사회제도의 이야기를 해볼 텐데, 여러분 사회제도가 무엇인가요? 네, 제도가 무엇이다 라고 명확히 이야기는 어렵지만 바로 이런 게 있어요. 뭐 의료제도, 사법제도, 출생신고제도, 의무취약제도. 즉 사회제도는 이렇게 경제, 법률, 종교, 도덕, 관습 따위의 이제 규범으로 이루어져 한 사회에서 큰 영향력을 주는 이제 체계적인 양식, 행위 양식이라고 해야 되나요? 체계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행위해야 될지 갈피를 잡아주는 것이 바로 사회제도라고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회에서 규칙적으로 하나의 습관이 되어 있는 양식이 돼 많은 우리의 사회에서 많은 영향을 주는 만큼 당연히 사회제도가 사회 정의를 실현하는 데 큰 역할을 하는 것이 당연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선시대, 물론 조선시대뿐만 아니라 과거에 이제 부정의했던 과거의 모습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누구나 아플 때 치료를 받기 위한 의료제도가 있고, 그리고 정말 억울하게 정말 돈이 없다고 기본권을 보장받지 못했을 때 이렇게 권리를 침해받을 때 사법제도로 보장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이러한 법적인 권한을 누구나 보장받기 위해서 당연히 태어날 때마다 출생신고제도를 만들어 두었고요. 그리고 세종대왕님이 노력하신 그 한글을 바탕으로 이루어지는 교육을 모두 받기 위해서 의무취약제도, 즉 제도를 통해서 우리가 사회 정의를 조금 더 실제 우리 사회에 실현할 수 있는 것은 당연히 연관 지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 삶에 큰 영향을 주는, 그러면서도 정말 체계화되게 우리의 삶을 이렇게 습관을 잡아주는 이런 사회제도가 정의롭지 않다면은 어떤 일이 발생할지 바로 인도의 카스트 제도로 대표적인 예를 들 수 있습니다. 이 카스트 제도를 보면은 이렇게 네 가지 계층으로 그룹이 나뉘고, 이에 따라서 신분에 따라서 결혼할 수 있는 것도 제한이 되어 있고 가질 수 있는 직업도 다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은 조금 더 정치인이 될 수 없다는 것이에요. 정치를 하고 싶어도. 그리고 당연히 이 네 가지 계층에 따라서 교육의 내용도 다르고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여부도 다르고, 심지어는 다른 카스트와는 음식도 먹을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상당히 많은 제약을 받고 있는 게 사실이죠.
이렇듯 사회제도가 정의롭지 않다면은 카스트 제도 예만 봐도 이런 다양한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교과서 83쪽에 한번 밑줄을 쳐가면서 선생님 이야기를 같이 한번 정리를 했으면 좋겠어요. 네, 사회제도가 정의롭지 않다면은 첫 번째로는 인권을 침해받는 거겠죠. 83쪽에 여덟 번째 줄에 나오는데, 이렇게 네 가지 계층에 따라서 당연히 대우받는 게 다르기 때문에 인권을 똑같이 보장받을 수 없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분배가 공정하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84쪽으로 넘어가세요. 84쪽의 첫 번째 줄에 나옵니다. 분배가 공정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은 이렇게 직업에 있어서 직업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재산이 될 수 있잖아요. 그것을 얻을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제한되기 때문에 분배가 공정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그에 따른 소득도 분배가 공정하게 이루어지지 않겠죠. 그리고 세 번째, 원칙보다는 요령과 편법이 통하는 부패한 사회가 된다. 즉, 이렇게 크샤트리아 계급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랑 수드라 계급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랑 경찰이 똑같이 대우할까요? 당연히 똑같이 대우해야겠지만 우리가 알게 모르는 사이에 돈을 주고 크샤트리아 계급은 돈을 주고 범죄를 빠져나올 수 있다 해도 수드라 계급은 돈을 주고 나올 수 있다 해도 당연히 돈을 못 구하는 것도 사실이겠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충분히 편법으로 또는 그리고 직업을 얻을 때도 뇌물을 주면서도 좀 더 높은 계급이 직업을 얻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분열과 갈등이 계속되어 공동체 의식을 기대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자, 당연히 이 계층이 한 나라 안에서도 이렇게 나뉘면은 같은 옆집에 사는 이웃끼리 다른 계급이면은 서로 어울리지도 못하고 이렇겠죠. 그래서 실제로 선생님 구글에 카스트 제도의 문제점을 검색을 해보았을 때 상당히 많은 게 나왔어요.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인도 경찰이 이제 제도적으로 정의를 보장시켜야 될 경찰이 천민계층 부부를 집단을 폭행을 했다. 그리고 카스트, 이렇게 결혼이 제한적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다른 카스트의 남자와 결혼했다는 이유로 장애인이 자신의 딸의 남편을 이렇게 살인을 사주했던, 즉 이 문제, 이런 예시만 봐도 사회제도가 정의롭지 않다면은 인권을 침해받고 분배가 공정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그리고 요령과 편법만이 통하는, 그리고 분열과 갈등이 계속되어 결국에는 사회가 정의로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혼란해지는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사회제도가 정의롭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교과서 84쪽으로 넘어가서 사회제도가 정의롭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네, 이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한 나라의 국민을 안전하게 그리고 모두가 평등하게 보장해줘야 될 사회제도는 만들어지기 그 과정에 있어서 누구나 공정한 절차에 따라 만들어져야 되고, 그리고 절차에 따라서 만드는 그 사회제도의 내용이 공정해야 되고, 그리고 잘 만들어졌으면은 잘 운영해야 되겠죠. 그래서 공정한 절차, 공정한 내용, 공정한 운영, 이렇게 핵심 이 세 가지가 잘 이루어져야지 사회제도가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기 위해 기여할 수 있다는 것인데, 이 교과서에 보면은 태권도 이 사례를 보시면은 이렇게 운동 규칙 하나만 봐도 만드는 과정에 있어서 모든 국가의 회원과 그리고 모든 선수와 심판, 감독의 입장이 모두 다 반영이 되어서 공정한 절차에 따라 만들어져야 되는 것이겠고, 그리고 그 규칙이 사회제도의 내용이 모든 운동선수의 권리를 보장해주는 평등한 그런 규칙이어야 되겠고, 그리고 평등하면서도 정의로운 규칙이어야 되겠고, 그리고 그것의 운용에 있어서도 공정해야 하지만 이 연합뉴스의 예를 보면은 이렇게 규칙이 아무리 정의롭고 공정하다고 해도 그 운영을 비리로서 공정하게 운영하지 않는다면은 당연히 사회제도가 있으나 마나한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사회정의와 사회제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조금 더 앞으로 더 자세히 이야기하겠지만, 이렇게 간단하게나마 사회제도가 정의롭기 위해서는 이렇게 세 가지 절차와 내용 그리고 운영이 모두 공정해야 된다라는 것으로 우리의 내용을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이제 정의는 올바름과 공정함이고, 사회정의는 사회적으로 다양한 구성원의 갈등이 있고 또 어떤 원칙이 항상 올바른 것은 아니기 때문에 사회적 갈등 속에서 올바름을 추구하면서도 공정함에 어긋나지 않는 원칙과 기준을 적용하고 만드는 것, 그리고 공정한 사회를 이루는 데 필수적인 덕목으로서 사회윤리를 통해 실현되어야 할 중요한 덕목이 바로 사회정의였다. 그리고 그 사회정의와 연관지어서 니부어의 사회윤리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사회제도가 정의롭기 위해서는 우리가 공정한 절차, 그리고 사회제도의 내용도 공정해야 하며 운영도 공정해야 한다. 그리고 사회제도가 정의롭지 않다면은 인권이 침해되는 것뿐만 아니라 분배와 그리고 요령과 편법의 문제, 그리고 갈등에 있어서 당연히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카스트 제도의 예로 알아보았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가지 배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들여서 여러분들이 강의에 참여해줬고요. 네, 과제 안내를 할게요. 그래서 이제 과제는 이제 선생님 Padlet 링크를 하나 올려줄 거예요. 그래서 그 링크로 들어가서 이 네 가지 사진 중에 하나 이상을 골라서 각 사진의 내용을 이제 정의의 의미와 관련을 시켜서 사진을 설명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뭐 내용은 비판이나 뭐 개선할 점, 사진 해석 등등 자유롭게 적어주시되 정의의 의미와 관련지어서 이 네 가지 사진을 이제 자유롭게 한 가지 이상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회정의의 의미, 우리의 배움 목표 첫 번째는 우리가 이미 교과서에 다 정리를 해서 달성을 했고요. 두 번째, 사회를 정의롭게 변화시키기 위한 자신의 생각을 제시하기 위해서 우리 Padlet으로 바로 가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수업을 열심히 들어줘서 고맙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교과서 81쪽에서 82쪽에 있는 사회정의 유형을 배워보면서 사회정의가 과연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 내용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Padlet으로 가주세요. 고생했어요, 여러분.